수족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열아홉 마리. 야, 졸복 잡기 힘드네. 열아홉 마리 되겠습니다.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야, 저기 물오리대, 갈매기하고 물오리대가 엄청 많습니다. 물은 지금 잘 내려가고 있고요. 갑자기 어제 저녁만 해도 막힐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갑자기 많이 내려가네요. 황어도 보이지 않고 현재로선 지금 해가 구름 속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. 황어도 보이지 않고 뭐 졸복 치면 좀 몇 마리 있을랑가. 물은 직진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직선 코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졸복도 없을 것 같아요. 졸복도 없을 것 같고 뭐 숭어는 뛰는 게 보이지 않고 물오리들만 잠수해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물오리들이 설치면은 고기가 잡기 힘들죠. 고기를 잡기 힘듭니다. 바닥에는 돌밖에 보이지 않고요. 저봐, 저 벌써 물오리 들어가 나왔죠, 요 앞에.
제에서 놀면은 이제 여기 부달 껴가지고 요 앞으로 오기도 합니다. 오기도 하는데 전어떼가 그렇죠. 전어떼 그리고 멸치떼 뭐 이런, 이런 베이트 피시들이 다 그렇습니다. 음. 저쪽에 졸복 좀 보이네요. 물오리도, 물오리는 졸복 안 먹습니다. 그러면 졸복에 천적이 없는가? 야, 투망치기는 좋은데요. 고기가 없습니다. 저, 저게 물오리 물살인가 고기 물살인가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던져보고, 어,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 잘 내려갑니다.